네, 안녕하세요. 김지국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 배돈님이 거상 복귀하셨죠? 낭만무새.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역시 다르구나 했어요. 근데 아, 이게 진짜 이상한 게 거상이 재미없다가도 그런 분들이 하면 재밌잖아. 그러니까 왜일까? 물론 방송을 잘하시니까. 아, 근데 그게 달까? 그들은 어떻게 게임을 하길래 재밌는 걸까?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알피지라는 게임의 본질은 뭘까요? 어, 왜 여러분들은 시간을 들여서 알피지를 했었거나 하고 계신가요? 그 우리가 알피지를 처음 접한 건 어린 시절 학생 때죠. 이 게임을 열심히 한다고 좋은 대학을 가거나 취업을 잘하는 건 아니었어요. 그냥 성장했을 때 그 성취감, 그리고 친구들이 인정해줄 때 그 뿌듯함이 있잖아요. 결국 어떤 종착지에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성장하는 과정 속에 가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점점 그걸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 어린 친구들은 더 심해져가지고 노력이라는 가치를 되게 값어치 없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많아도 뭐 회귀물, 나 혼자 어쩌고 뭐 그냥 타고난 걸 원하죠. 그래가지고 십 대, 이십 대 초반 친구들을 타켓으로 하는 게임들은 점점 캐시질만 하면 다 되는 그런 게임들 뿐이에요. 근데 거상은요, 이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계단을 유지하고 있는 얼마 안 되는 게임입니다. 이게 진짜 낭만이고, 낭만무새님은 여러 게임을 하시면서 확실히 이 포인트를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게임을 해서 잘 몰라도 당당하고 하나씩 알아가면서 재미있게 풀어가요. 그리고 성장해 나가죠. 그 과정을 보고 있는 우리는 대리만족을 하면서 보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근데 왜 우리는 스스로는 그게 안 될까? 어, 바로 획일화되고 효율을 따지는 우리나라 문화 때문이지 않을까. 현실에서도 극효율 테크가 있죠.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대기업에 취업하거나 전문직이 되거나, 아, 그러면은 이제 성공했다 하잖아요. 근데 그들이 과연 행복할까? 아, 확률적으로는 그들은 행복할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남들과 비교했을 때 꽤 인정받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또 경제적으로 안정적이기 때문에 행복할 가능성이 높죠. 근데 타고나게 공부를 싫어하고 사무 업무를 보는 게 힘들고 조직 문화를 싫어한다면 불행해지겠죠. 음. 그런데 우리 사회는 이런 사람들에게도 같은 길을 가는 게, 어, 정답이라고 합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었고, 하지만 공부를 특별히 잘하는 입장은 아니었기에, 아, 그렇다고 못하진 않았습니다. <laughs> 어, 실패했고 불행까지는 아니었지만 행복을 찾지 못한 채 그냥 취미생활이나, 어, 소비생활로 풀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아, 씨, 직장이 내 인생의 반을 넘게 지내는 곳인데 행복하려면 내가 하고 싶고 내가 같이 일하고 싶고 내가 일하고 싶을 때 일해야 행복해지겠다 싶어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하고, 어, 지금의 일을 시작했거든요. 결혼하고 어, 지금의 와이프에게 굉장히 감사해야 하고 있습니다. 지지해준 와이프에게, 어, 정말 감사해요. 그래서 지금은 행복합니다. <laughs> 어, 비록 수입은 자랑할 만큼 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제가 사는 요 지방 소도시에서는 그럭저럭 잘 버는 아빠에 속하고 시간도 자유로워서 아이들 등원도 시켜주고 하원도 시켜주는 게 굉장히 자유롭고 좋아요. 어, 유튜브도 이렇게 할 시간이 있고 하고 싶은 일을, 어, 도전하면서 살게 되었어요. 갑자기 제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 저는 그렇다고 뭐 삼십 대에 도전하라? <laughs> 아, 이런 개풀 뜯어먹는 소리를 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 그냥 적어도 우리의 알피지 게임 거상에서는 효율적 획일화된 단거리 경주를 하지 말고 이것저것 즐기면서 사람들과 떠들면서 함께 게임을 하자는 겁니다. 어, 퇴근하고 씻고 저녁 먹고 모니터 앞에 앉은 그 시간만큼이라도 행복한 여러분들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